안녕하세요. 타고는 싶은데 못 타서 찾아보는 자동차 소식 유어카 갤러리입니다. 아우디가 신형 A3 데뷔에 앞서 콰트로 로고로 wrapping을 한 S3를 먼저 공개했습니다. 마치 위장막을 두른 듯 얼룩덜룩한 wrapping이 특징인데요. 사전 공개인 만큼 신형 A3의 디테일을 숨기려 노력한 모습입니다. 흰색, 검은색 교차시켜 놓은 모습이 마치 배트맨에 등장한 악당 투페이스를 연상시킵니다. 이렇게 정신없는 컬러링이지만 천천히 들여다보면 신형 모델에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대부분 알 수 있는데요. 일단 헤드램프와 테일램프에서 화려한 디테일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전 아우디 영상들에서 아우디는 전구회사 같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번 에스 쓰리에서도 여지없이 실력 발휘를 했습니다. 발톱 갈퀴로 주간주행등 사이를 할퀴어 놓은 듯 스크래치 낸 눈썹이 인상적이고요. 이전 세대에 남아있던 약간의 귀여움을 다 덜어내고 샤프해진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이전 모델 역시 직선적인 디자인이 우선이긴 하지만 부드러움이 남아있던 반면 신형 모델에서는 여지없이 칼같은 직선만으로 공격적인 인상을 그려냈습니다. 경쟁 모델로는 벤츠의 a35amg나 비엠더블유의 m one thirty-five i 등을 꼽을 수 있는데요. S3 역시 이 점 영 리터 엔진으로 삼백 마력대 출력을 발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어 세대 정도 거슬러 올라가면 핫해치 끝판왕 수준으로 여겨질 대단한 출력이지만 에이 사십오나 알에스 쓰리의 괴물 같은 엔진들이 사백 마력을 뽑아낸 이후로는 중고성능으로 포지셔닝한 모양새입니다. 이 리터 삼백 마력의 사륜구동 공식은 삼 사가 동일하니 성능보다는 디자인 차별화로 소비자들에게 어필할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에이 사십오는 씨엘에스를 닮은 전면이 멋스럽지만 테일램프에서 과거 기아의 케이 쓰리 해치백이 연상돼 아쉽고요. 엠 일삼오 아이는 날카로운 뒷모습에 비해 장난기 어린 전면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런 면에서 전후 디자인 통일성을 갖춘 에스 쓰리가 진지한 분위기를 내기에는 제격인 듯 하네요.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떤가요? 지금 공개된 에스 쓰리를 통해 A3에 대한 유추도 해볼 수 있는데요. 일단 전면 헤드램프 하단에 위치한 에어 인테이크 크기가 작아지며 단정한 인상을 줄 거고요. 측면의 사이드 스커트 같은 장식 요소도 사라지겠죠. 여기에 당당한 매력을 뽐내는 십구 인치 휠도 사이즈를 줄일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 쓰리의 후면에는 고성능을 표현하기 위해 네 발의 배기구가 달렸는데요. 이 역시 에이 쓰리에서는 머플러 자체를 숨기거나 보다 얌전한 모습으로 바뀔 것입니다. 당연히 머플러 사이의 디퓨저도 없어지겠죠. 겉모습은 공개가 되었지만 실내는 아직 오픈 전인지라 스파이 샷으로 볼 수밖에 없는데요. 최신 아우디 디자인이지만 윗체급 모델들과는 다른 양상이고요. 오히려 아래 체급인 에이 원과 비슷한 구조를 보여줍니다.
또한 팔 세대 골프를 베이스로 만들어졌음을 보여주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변속기 레버 부분입니다. 거의 toggle switch 형태로 작아졌는데 이 방식을 가장 먼저 선보인 것은 그룹 계열사 중 하나인 포르쉐입니다. 신형 구일일의 적용 이후 골프를 거쳐 에스 쓰리에도 적용되었습니다. 이제 기어봉에 손 올리고 운전하는 시대는 과거에 남겠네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번외로 이 시리즈 그랑쿠페와 씨엘에이 비교 영상을 준비 중이고 에스컬레이드도 만들고자 했는데 능력이 부족해 마음만 앞섭니다. 차근차근 새로운 소식 전하도록 노력할 테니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